우리나라 당뇨 환자가 600만 명, 고위험군까지 합치면 전체 국민의 40%인 2천만 명 정도가 당뇨 위험에 노출돼 있습니다. 당뇨 환자들은 탄수화물, 특히 쌀 섭취도 주의해야 해서 괴로워하는데요. 당뇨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되는 쌀이 있다고 합니다. 최명신 기자입니다.
농촌진흥청이 지난 2013년 개발한 도담쌀입니다. 언뜻 보기에 찹쌀과 비슷하지만 당뇨에 잘 듣는 기특한 성분을 지니고 있습니다. 체내 대장에서 분해되는 이른바 저항전분이 일반 쌀의 10배나 들어있습니다. 도담쌀을 선식으로 만들어 비만 환자에 먹였더니 인슐린 저항성 지표가 38%나 개선됐습니다. 장에 유익한 환경을 만들어 체지방 분해를 돕고 인슐린 분비를 낮추는 효과를 확인한 겁니다.
저항전분이 많은 도담쌀을 먹은 군에서 훨씬 더 당대사도 좋아지고 당대사의 어떤 키 롤을 가지고 있는 인슐린 저항성이 좋아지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요.
도담쌀의 저항전분 함량을 증대시키는 열 가공 기술도 개발됐습니다. 벼 상태에서 스팀 처리한 뒤 현미 상태에서 210에서 240도씨 구간에서 볶았더니 저항전분 함량이 5% 증가했습니다.
처리하기 전보다 입자 크기와 혈당 지수가 낮아졌고 저항전분은 증대가 되어서 이것을 선식으로 섭취하셨을 경우에 식감이 개선되고 비만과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
도담쌀은 식감이 좋은 편은 아니어서 밥쌀에 소량 섞어서 먹거나 쌀 가공 제품 원료로 활용되고 있습니다. 농진청은 도담쌀을 활용한 쌀 과자와 쌀국수 등 7건의 산업재산권 등록을 완료하고 산업체에 40여 건의 기술 이전을 체결했습니다. 일부 업체엔 이미 수출 문의도 들어오고 있습니다.
다이어트나 당뇨라 특성화된 쌀들을 찾는 사람들이 많아서 아마 앞으로도 더 바람과 함께 도담쌀 쉐이크가 훨씬 더 인기를 갖고 더 증가할 것 같고요.
농진청은 국산쌀이 높은 부가가치를 지닌 가공식품으로 재탄생할 수 있도록 기능성 연구를 다양화한다는 계획입니다. YTN 최명신입니다.